어제 인사청문회에서 조국 장관님께서 사노맹 활동 전력에 대해서 질문을 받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자유민주주의와 사회주의의 양립은 모순되지 않는다고요. 이런 말을 듣고 제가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아니에요. 결코 양립할 수 없어요. 이념적 스펙트럼에 어디를 이야기하든지 간에 사회주의는 이런 대전제를 깔고 있어요. 개인은 사회의 일부다. 사회는 개인보다 우선한다. 그러므로 개인은 사회 앞에 희생당할 수 있다고요. 뭐 막 끌어다가 가둔다는 식의 대단한 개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주의 하에서는 사회라는 명분 하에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표적으로 가장 찾기 쉬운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는 예로는 재산권이 있을 겁니다. 우리들은 재산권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산은 사회에서 얻어간 것이다. 재산은 누군가의 몫을 빼앗아간 것이다. 그래서 언젠가는 반드시 사회에 재산을 내놓아야만 한다. 그러니까 필요하다면 공동선을 위해서 해치고 희생할 수 있는 권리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천부인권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천부인권이란 하늘에서 부여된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당연히 가지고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당연히 인권이라는 개념의 시작이죠. 이 천부인권은 재산권에서 시작해요. 살짝 고개를 갸우뚱한 분도 계실 텐데 생각해 보세요. 재산이라는 것을 가질 수 없는 사람의 지위나 신분은 무엇일까요? 네, 노예가 있겠죠. 그리고 공산주의 체제 하에 협동농장, 공동생산시설에 종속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실제로 캄보디아의 킬링필드 때는 온 국민을 끌어가서 공동농장에 종속시켜 놓고 같이 먹고 같이 자면서 일하게 했어요. 이렇게 개인의 재산이라는 것을 보유할 수 없는 존재는 자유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산권은 천부인권의 시작이자 개인의 자유의 상징과도 같은 겁니다. 그런데 사회주의 체제 하에서는 사회에 필요하다면 개인의 재산권조차 제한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그런 의식이 굉장히 만연해 있어요. 부유세를 예로 들어볼까요? 자, 세금이라는 것 자체는 사회계약에 의해서 어느 정도 정해진 것이라고 보고 넘어가면 그 세금을 공평하게 남들처럼 다 내고 나서 형성된 재산을 단지 많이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더 내놓으라는 거예요. 사회에 더 필요하니까. 그게 부유세입니다. 그리고 지금 직장인들의 퇴직금을 떼서 국민연금 부족분을 메꾸자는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퇴직금이란 건 완전히 개인 재산이죠. 그런데 국민연금이 고갈될 위기에 처하고 국민연금을 더 내고 덜 받는 안을 냈다가 문재인이 퇴짜를 놨죠. 그리고 얼마 전에 소득대체율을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결국은 고갈 시점이 더 앞당겨졌고 그렇기 때문에 돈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더 내놓으라고 할 수는 없고 결국 퇴직금까지 손을 대기 시작한 거예요. 개인 재산인데도 사회가 필요로 한다는 이유만으로. 이 외에도 예시는 끝도 없겠죠. 대기업이니까 대기업이라는 이유만으로 세금을 더 내라.
부자니까 부자라는 이유만으로 상속세를 더 내라. 부자니까 돈을 더 내라. 대체 무슨 명분인가요? 자세히 따져보면 명분이 없습니다. 그냥 돈이 필요하니까 더 내놓으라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사회주의적 시각입니다. 재산권이란 그저 하나의 예일 뿐입니다. 다른 곳으로도 쉽게 확대될 수 있죠. 거주 이전의 자유가 될 수도 있고, 직업 선택의 자유가 될 수도 있고, 종교나 양심의 자유가 될 수도 있고, 언론과 출판의 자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대전제죠. 개인의 자유는 사회 앞에서 제한될 수 있다라는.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원칙 하에서는 이런 전제는 불가능해요. 자유민주주의는 자유주의적 사고와 밀접한 관계가 있고, 자유주의는 개인주의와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의 자유는 해칠 수 없다는 사회주의와는 완벽하게 상반된 대전제를 가지고 시작해요. 물론 자유주의적 시각을 극단까지 확대하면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서도 반자유주의적 요소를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건 오늘의 주제와는 동떨어진 얘기라서 더 깊이 들어가지 않고 다음에 기회가 혹시 있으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대전제의 차이가 중요한 겁니다. 사회는 개인의 집합체일 뿐이며 개인을 억압하는 명분이 될 수 없다. 그리고 개인은 사회의 종속물이라서 필요하다면 개인의 자유도 제한될 수 있다. 그런데 그냥 민주주의라는 단어에는 이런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민주주의는 대중이 원하면 개인의 자유는 제한할 수 있다는 방향으로 굉장히 쉽게 타락합니다. 이걸 인민민주주의, 군중민주주의 또는 중우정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반드시 저들은 이런 인민민주주의와 결합합니다. 그래서 저들의 정책과 사고는 반드시 누군가의 희생을 필요로 해요. 누군가에게 세금을 더 물리자, 누군가에게서 뭔가를 뺏어오자, 누군가에게 뭔가를 못하게 하자. 나에게 표를 주면 내가 저들을 약탈해서 너희를 입히고 너희를 먹이겠다라고요. 반드시 적을 죽일 대상을 설정하기 마련이고 그게 저들의 정치적 기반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저들은 스스로를 항상 민주세력이라고 칭하지만 절대로 자유민주 세력이라고 칭하지 않아요. 저들은 자유민주주의라는 걸 원한 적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에는 사회가 개인의 자유를 해칠 수 없다는 전제가 붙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 전제를 가지고는 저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반면에 사회주의와 자유가 빠진 민주주의는 얼마든지 양립이 가능합니다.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도 했어요. 민주주의를 향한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노동자 계급을 지배계층으로 올려놓을 필요가 있다. 이게 민주주의를 어떻게 이루는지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이 책의 제목은 공산당 선언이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민주주의의 의사결정 방식은 투표죠. 그리고 투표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다른 개인을 해치지 않고 라는 조건이 붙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투표가 이번에는 누구를 죽일지 정하는 표결로 쉽게 변질되는 거예요. 왜? 사회라는 이름으로 다른 개인을 해쳐도 되니까. 그게 저들이 수십 년 전부터 원해온 거고 그게 지금도 저들이 원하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라는 단어를 빼려고 자꾸 시도하는 것도 자유주의를 빼고 민주주의만 남기려는 거예요. 저들이 주장하는 가치와 자유는 정면으로 배치되니까요. 그런데도 우리 사회에는 이상한 의식이 존재해요. 사회주의가 나쁜 것만은 아니다. 이제는 사회주의다. 사회주의가 답이다. 심지어 조국 장관님도 사회주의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죠. 자유민주주의의 혜택을 그리도 온몸으로 누리고 있으면서도 저런 말을 하면 뭔가 깨어있어 보이고 힙해 보이고 대단해 보인다는 착각에 빠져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아닙니다. 사회가 개인의 자유를 결코 해칠 수 없다는 전제가 무너지는 순간 여러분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회 앞에서는 인권이라는 게 없는 존재로 언제든 사회가 제거해버릴 수 있는 존재로 전락하는 거예요. 지금은 사람이지만 사회가 원하면 너는 사람이 아니다. 이게 사회주의라고요. 상황이 이런데도 저 사람들을 지지합니까? 사회주의자인 것이 부끄럽지 않다는 이 꼴을 보면서도 저 사람을 지지합니까? 아니에요. 정신 좀 차리십시오. 사회주의와 자유민주주의가 양립이 가능하다는 얼토당토하는 거짓말 또는 얼토당토하는 헛소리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신 분들 아니에요. 사회주의 좋은 거 아닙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